혹시 아침에 눈 뜨자마자 혈당 수치부터 걱정되십니까? 약을 먹어도 운동을 해도 내려가지 않는 혈당. 그런데 단 저녁 식사 하나 바꿨을 뿐인데 단 7일 만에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떨어진 사례가 있습니다. 이건 약보다 강력한 변화입니다. 이 식사법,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저녁 한 끼가 당신의 남은 인생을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올해 62세, 30년 넘게 당뇨 환자들을 상담해온 영양 전문가 이재명입니다. 제가 만난 수천 명의 환자 중 가장 공통된 고민은 이것이었습니다. 선생님, 왜 아침 혈당이 유독 높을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바로 전날 저녁 식사였습니다. 60세 이후에는 몸이 예전처럼 처리하지 못합니다. 같은 음식도 혈당 반응은 훨씬 더 커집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말했습니다. 저녁을 바꾸면 인생이 바뀝니다. 그렇다면 왜 저녁이 이렇게 중요한 걸까요? 첫째, 밤에 먹은 음식은 고스란히 아침 혈당으로 이어집니다. 둘째, 노년기의 소화력은 급격히 떨어집니다. 잘못 먹으면 자는 동안 혈당이 계속 오릅니다. 셋째, 저녁 식사는 수면의 질을 결정합니다. 수면이 무너지면 혈당 호르몬도 무너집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딱 세 가지만 바꾸면 됩니다. 혈당을 낮추는 저녁 3원칙. 첫 번째, 부드러운 단백질 중심. 두부, 계란, 생선, 닭가슴살. 소화 부담 없이 혈당을 안정시킵니다. 두 번째, 과식 금지, 절반의 탄수화물. 밥 한 공기에서 반 공기로. 나머지는 채소와 단백질로 채우세요. 세 번째, 식사 순서 혁명. 채소 먼저, 단백질 다음 탄수화물. 이것만으로 혈당 상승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추천 저녁 메뉴 예시. 현미밥 반 공기, 두부구이 또는 닭가슴살, 버섯국, 쑥갓, 시금치, 나물 반찬. 국물이 있는 식사는 포만감을 높여 야식 욕구를 막아줍니다. 반드시 피해야 할 5가지. 하지만 이걸 지키지 않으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흰쌀밥, 빵, 국수 폭식, 돼지고기, 삼겹살 과다, 밤에 과일, 간식, 야식, 술과 함께 저녁 식사. 이 5가지만 끊어도 몸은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말합니다. 선생님, 아침에 눈 뜨는 게 달라졌어요. 속이 편해지고 몸이 가벼워졌어요. 이 변화는 기적이 아닙니다. 올바른 습관의 결과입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말이죠. 저녁 식사는 단순한 끼니가 아닙니다. 몸을 회복시키는 쉼표입니다. 작은 변화가 당신의 내일을 바꿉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미 절반은 성공입니다. 여러분만의 혈당 관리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큰 힘이 됩니다. 본 영상은 건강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교육 목적이며 특정 질병에 대한 치료나 처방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건강 문제가 있으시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십시오.